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앞서 영상 시작 전에 소개 멘트를 해드렸어야 되는데 영상이 먼저 나와버렸네요. 하지만 괜찮습니다. 오늘 예식의 가장 중요한 두 주인공의 너무나 잘 어울리는 모습으로 함께 시작했기 때문이죠. 사회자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오늘 예식의 진행을 맡게 된 10년차 전문 MC로 예식 진행 경력은 많이 많이 갖고 있는 사회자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장윤태입니다.
오늘 두 주인공을 위해 참석해주신 너무나 소중한 내빈 여러분들을 모시고 진행되는 오늘 예식은 주례 없는 예식으로 와주신 내빈 여러분들의 역할이 상당히 중요한 예식입니다. 사회자인 제가 잘 진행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와주신 내빈 여러분들께서 예식 시작부터 끝날 때까지 많은 많은 축복의 박수를 함께 해주신다면 뒤에 계신 그리고 아직 모습을 보이고 있지 않으신 신랑님과 신부님께서 너무나 행복해 하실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개식사를 와주신 내빈 여러분들의 축복의 마음이 얼마나 크게 함께하는지 들어보며 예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내빈 여러분, 오늘 예식의 두 주인공을 위하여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지금과 같은 큰 박수로 예식 마지막까지 함께 해주십시오. 내빈 여러분들께서는 지금부터 무대 앞쪽을 함께 바라보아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신랑 신부가 이 자리에 있기까지 너무나 많은 사랑과 헌신을 아끼지 않으신 양가 어머님들을 무대 앞으로 모셔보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입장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두 주인공을 위해 너무나 많은 사랑을 아끼지 않으신 양가 어머님들께서 화촉 점화 축복의 촛불을 밝혀주실 건데요. 신랑님의 어머님께서 앞에 있는 점화봉을 들어주시고요. 신랑 신부를 축복하는 촛불을 켜주시겠습니다. 신랑 어머님 점화해 주십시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신부님의 어머님께서도 신랑의 촛불을 함께 올려주시겠습니다. 이어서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양가 어머님들께서 내빈분들의 안내에 따라 앞쪽으로 나와주시어 서로 마주보아 주시겠습니다. 양가 어머님께 사회자가 말씀드릴 때 서로에 대한 존중의 마음을 담아 양가 어머님 맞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너무나 어려운 발걸음 해주신 감사한 내빈분들을 바라보시고 양가 어머님께서 깊은 고마움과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인사드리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내빈께 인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대단히 고맙습니다. 자리로 천천히 모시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 예식의 진정한 주인공인 신랑님을 만나보실 시간이네요. 내빈 여러분들께서는 시선을 뒤쪽으로 함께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입장 전 신부님께서 잠시 말씀해 주셨는데요. 우리 신랑님은 한마디로 나만 바라보는 해바라기 같은 남자라고 표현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첫 번째 주인공 우리 신랑님께서 보시다시피 너무나 잘생기시고 오늘따라 너무 멋있으십니다. 오늘의 주인공인 신랑님께서 입장하실 때 큰 박수와 함성 부탁드리겠습니다. 모셔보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신랑 입장! 네, 여러분 더욱더 큰 박수로 오늘의 주인공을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강승민 군입니다. 신랑님께서 와주신 내빈 여러분들을 바라보시고 인사드리겠습니다. 인사! 오늘의 멋진 주인공 신랑님에게 너무나 잘 어울리는 아름다운 주인공을 만나보실 시간입니다. 내빈 여러분께
わらわに見初められるなんて光栄だろう。行け！時は満ちた。
께서는 뒤쪽으로 시선을 향하시어 조명 쪽으로 시선을 함께 바라보아 주시겠습니다. 무대 뒤쪽에서 그 누구보다 설레이는 마음으로 등장을 기다리고 계시는 신부님께서 내빈 여러분들의 큰 축복의 박수를 받으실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 이 세상에서 그 누구보다 가장 설레이고 기대하는 그 마음을 갖고 계실 신부님의 등장을 내빈 여러분 큰 박수로 함께 빛내주십시오. 자, 그럼 모셔보겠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하고 아름다운 주인공 신부 등장. 내빈 여러분, 오늘의 아름다운 주인공 신부 조주아 양이 등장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더욱더 큰 박수로 오늘의 아름다운 주인공을 빛내주시기 오늘 특별히 신부님의 행복한 길에 아버님께서 함께 동참해 주시고 계신다고 합니다. 아버님과 함께 만나시고 그 따스한 손길을 받아 신부님께서 아버님과 함께 거들로드 위쪽으로 함께 올라와 주시겠습니다. 아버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아버님의 손길을 받아 오늘의 아름다운 주인공이 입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빛나는 주인공 신부 입장. 신부님께서 가장 아끼는 분들 중 한 분이신 아버님과 너무나 사랑하는 신랑님이 함께 만나 악수와 포옹을 함께합니다. 내빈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버님 고맙습니다. 이제 두 주인공을 무대 위쪽으로 함께 천천히 모시겠습니다. 두 사람의 아름다운 뒷모습에도 아낌없는 축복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두 주인공은 한자리에 섰죠. 서로 마주 보아주시겠습니다. 서로의 사랑의 결실과 그 사랑이 이 순간, 이 공간에서 함께 만났습니다. 이제 신랑님과 신부님께서는 지금 이 순간 오로지 서로의 모습만 지금처럼 바라보아 주시며 이 멋있고 이 아름다운 서로의 모습을 영원히 잊지 마십시오. 서로의 이 모습을 영원히 기억하신다면 영원한 사랑으로 함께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 마음은 존중과 존경, 사랑의 마음을 함께 담아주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두 주인공, 그 마음을 온전히 담아 신랑, 신부 맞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가 서로에 대한 사랑의 마음과 존중의 마음으로 맞절을 하셨습니다. 이제 신랑 신부님은 앞쪽을 바라보아 주시고 오늘 와주신 내빈 여러분들도 들어주시며 그리고 서로에 대한 사랑의 약속을 함께 해주시는 혼인 서약, 사랑의 서약을 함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서약, 혼인 서약은 신랑 신부님께서 준비되시는 대로 함께 조용히 박수 없이 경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님, 말씀 준비되시면 부탁드리겠습니다.
나 강승민과 부부가 되는 자리에 참석해주신 귀한 분들 앞에서 서약합니다. 오늘 예쁜 드레스를 입은 주아의 아름다운 모습을 잊지 않겠습니다.
오늘 멋진 옷을 입은 위해 주시고 맹세하겠습니다.
이렇게 예쁘게 현명한 아내를 제게 주신 은혜 잊지 않고 언제나 살갑게 구는 사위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멋지고 든든한 남편을 제게 주신 감사한 마음 잊지 않고 항상 예쁘게 봐주시는 며느리가 되겠습니다.
신부보다 나이는 어리지만 어리지 않은 때론 오빠 같은 듬직한 남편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신랑보다 나이는 많지만 조그마 누나인 듯 애매한 그런 든든한 아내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잔소리를 지금의 3분의 1로 줄이겠습니다.
소리들을 3분의 1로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서로의 생각을 나누고 이야기하며 함께하는 행복한 나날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서로가 다름을 인정하고 서로의 말에 귀 기울이며 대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두 사람이 서로를 지지하고 함께 성장하며 서로를 최우선으로 여기겠습니다.
천만 나름의 감동을 항상 기억하며 편안한 안식처이자
천만의 감동을 항상 기억하며 편안한 안식처이자 버팀목으로 서로가 영원히 함께 사랑할 것을 참석하신 여러분 앞에서 맹세합니다.
참석하신 여러분 앞에서 맹세합니다.
2024년 11월 30일 신랑 방승민.
2024년 11월 31일 신부 조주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신랑님께서 얼른 신혼여행 가고 싶으셔서 신부님보다 반박자만 빠르게 꽂아주셨는데요. 너무나 사랑하는 마음이 크셨기 때문에 그 마음을 너무나 감사하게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제 신랑 신부님께서 서로에 대한 사랑의 마음을 예물 교환으로 확인하는, 사랑의 증표를 교환함으로 확인하는 예물 교환을 함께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신랑님께서 아름다운 신부님의 손에 천천히 반지를 끼워주시겠습니다. 신랑님께서 프로포즈 형식으로 함께 꽂아주시네요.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너무나 멋지십니다. 이제 신부님께서 듬직하고 멋진 주인공인 신랑님의 손에도 천천히 반지를 꽂아주시겠습니다. 내빈 여러분들의 축복의 마음이 담긴 박수와 함께 서로의 사랑의 마음을 증표를 교환함으로 확인하였습니다. 이제 신랑 신부님께서 와주신 내빈분들을 바라보시고 사회자가 너무나 깊은 감사의 마음과 영광스러운 마음으로 두 사람이 부부가 됨이 선언되는 성혼 선언을 말씀드리게 되었습니다. 제가 감히 영광스러운 마음으로 성혼을 선언하겠습니다. 성혼 선언문. 이제 신랑 방승민 군과 신부 조주아 양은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여기 모이신 분들의 대표로 지금 이 마음이 변하지 않고 행복한 가정이 되길 바라면서 두 사람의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내빈 여러분과 양가 부모님들이 지켜보시는 가운데 사회자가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2024년 11월 30일 사회자 장윤택 두 분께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사회자가 너무나 감사하고 영광스러운 마음으로 성혼 선언을 하였습니다. 이어서 신랑 신부님을 위한 축하 무대를 함께 만나볼까요? 신랑 신부님은 천천히 이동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의 축하 무대, 축가를 불러주실 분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 곡명을 말씀드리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오늘 사실 11월인데 아쉽게 곡명은 10월입니다. 왜냐하면 10월의 어느 멋진 날에 할 때 그 발음이 11월이라고 하면 노래가 조금 길어지더라고요. 너무나 아름다운 곡인데 그래서 저희가 머릿속으로만 11월이라고 생각해 주시고 오늘의 곡은 10월의 어느 멋진 날이라는 것 인지해 주시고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성악가 윤호건님께서 먼저 축하 말씀과 함께 곡을 불러주신다고 합니다. 마이크를 넘겨보겠습니다.
네, 오늘 두 분의 결혼 진심으로 축복하고요. 오늘 두 분의 마음이 이 노래 가사와 같아지길 바라는 마음으로 11월에 어느 멋진 날에 불러드리겠습니다. 눈을 뜨기 힘든 가늘고 높은 저 하늘이 기분 좋아. 휴일같이 나를 깨운 전화 오늘은 어디서 무얼 할까. 창밖에 앉은 바람 한 점에도 사랑이 가득한 걸. 널 만난 세상 더는 소원 없어. 바람인 죄가 될 테니까.
축하드립니다. 너무나 웅장하고 아름다운 곡이었습니다. 방금의 축가 덕분에 신랑 신부님께서 마음 또한 너무나 감격스럽고 감동하셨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 너무나 아름다운 분위기를 함께 이어가겠습니다. 다음은 양가 부모님과 내빈께 감사의 인사를 드릴 건데요. 먼저 신부님의 부모님 쪽으로 신랑 신부님은 천천히 향해 주시겠습니다. 부모님 앞에 서 있는 신랑님과 신부님을 바라보아 주십시오. 지금 이 순간 너무나 행복하고 아름다운 기분 좋은 순간이죠. 서로에게 인사해 주시고 받아주시는 지금 이 순간을 기쁜 마음으로 함께 영원히 기억해 주십시오. 신랑, 신부, 부모님께 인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신랑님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부모님도 함께 일어나 주셔서 신랑 신부님을 꼭 안아주십시오. 내빈 여러분, 지금부터 손을 들어주셔서 아낌없이 축복의 박수를 내빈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지속적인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부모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부모님은 자리에 참석해 주시고 신랑님께서 신부님을 천천히 함께 에스코트해 주셔서 건너편에 계신 신랑 부모님 쪽으로 함께 이동해 주시겠습니다. 부모님, 사회자가 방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지금 이 순간은 너무나 네 분께 행복하고 기분 좋은 기쁜 순간입니다. 신랑 신부님께서 깊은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인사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부모님께 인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신랑님 일어나 주시고요. 부모님도 함께 일어나 주셔서 사랑의 마음으로 함께 포옹해 주십시오. 내빈 여러분, 박수를 끊지 마시고 지속적으로 축복의 마음을 담아 아낌없이 내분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부모님 다시 한 번 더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제 신랑 신부님께서는 왼쪽으로 살짝 이동해 주셔서 오늘 와주신 내빈분들을 향해 바라보아 주시겠습니다. 방금 전에 신부님께서 너무나 감격스러우셔서 약간의 아름다운 눈물을 보이셨는데요. 사회자가 내빈께 인사드리기 전에 짧게 신부님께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신부님께서 아침에 메이크업샵에서 아름답고 예쁘게 화장하시고 난 다음 프론트에서 결제하신 카드 금액을 떠올리신다면 오늘 눈물이 기분 좋은 눈물로 쏙 안으로 들어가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신부님, 세련된 마음으로 하지만 행복한 마음으로 신랑님과 함께 와주신 내빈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내빈 여러분께 인사. 이제 두 사람 앞에 펼쳐질 아름답고 행복한 날들을 향해 신랑 신부님께서 힘찬 발걸음을 내딛고자 합니다. 들어오실 땐 각자 따로 입장했던 이 길을 이제 둘이서 손을 맞잡고 함께 걸어나갈 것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신랑 신부가 부푼 가슴을 안고 결혼 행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사람의 첫걸음에 무한한 사랑과 행운이 함께하길 바랍니다. 이 부부의 첫 행진에 내빈 여러분들의 아낌없는 격려와 뜨거운 축복의 박수로 격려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예식의 두 주인공을 함께 주목해 주십시오. 신랑, 신부, 부부와 행복 그리고 사랑을 위하여 행진!
와주신 내빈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신랑 강승민 군과 신부 조주아 양의 예식을 마치겠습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와주신 내빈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이상으로 신랑 강승민 군과 신부 조주아 양의 예식을 마치겠습니다. 저는 10년차 전문 MC이자 아까 횟수를 말씀 안 드렸죠? 1100번의 예식 경력 진행을 갖고 있는 전문 MC 장윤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바로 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님께서 뒤쪽에서 포토그래퍼분의 안내에 따라 사진 촬영을 하시면요, 앞쪽으로 오실 겁니다. 그때 함께 사진 촬영을 참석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식사를 먼저 하실 분들은 8층 피로연장으로 식권을 챙기시고 입장해 주시고요. 지금 두 분 뽀뽀하시네요. 다시 한 번 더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진심으로 진심으로 두 분의 결혼을